자, 덜탐사를 좀 해봐야 될 텐데, 사실 삼성하고 에스디에스 얘기를 했습니다만 이거 저희가 한번 방송에서 집중적으로 다뤘던 내용이거든요.
음.
네, 근데 요거를 이제 다시 뭐랄까요, 더듬어 보는 차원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조성부 씨라고 에스디에스의 프로그램을 납품했던 사람, 사람을 에스비에스, 에스디에스가 눈탱이를 쳐가지고 오백 개만 판다 그러더니 무제한으로 풀어버렸고, 나중에 이걸 소송으로 문제를 거니까 나중에 다른 회사를 세, 세워가지고 회사를 망가뜨리게 하고, 그리고 그 회사에 있는 어떤 기술과 회사 자체를 탈취했죠.
음. 음. 음.
네, 이런 짓거리들을 했, 이런 짓거리들을 저질렀었는데, 이걸 이제 법적으로 보호받기 위해서 열심히 자료를 모으고 법정 투쟁을 했는데, 아, 이게 이제 원래는 그 전주 지역 전북지방검찰청에서 이게 분명히 문제가 있다라는 판정을 받았는데, 이 새끼들이 사건을 갖고 서울 남부지검으로 와요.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바로, 바로 기각이 돼버리는 겁니다.
음.
무슨 소송을 집어넣어도 담당이 남부일 때는 기각이 돼버리는 희한한 일이 일어난다는 거죠. 결국 남부지법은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증권이라든지 금융 또는 기업관계 범죄 이런 것들을 전담해서 이거를 판정하고 관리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과정에 엄청나게 많은 전관들과 변호사들 그리고 청탁 비리들이 다 여기 모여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남부지검으로만 가면 정상적인 판정이 안 나와. 김건희 관련된 주가 조작도 남부지검인 거고요. 최근에 에스지, 에스지증권 관련된 사태도 남부지검인 거고요. 코인도 남부지검인 거고요. 맞아. 테라코인 그것도 지금 남부지검인 거고.
음.
아무튼 기업하고 연관된 건 다 남부지검으로 가는 거야.
음.
그러면 남부지검에서는 어떻게 수사를 하든지 간에 말하자면 돈 있고 빽 있는 놈이 유리하게끔 결론이 계속 나고 있다는 거죠.
네. 음.
우리나라 일종의 비리의 저수지 같은 거예요. 이 정도 되면 남부지검은.
음.
근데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우리도 남부지검에 지금 걸려있잖아요.
삼 년째인가요?
삼 년째 우리도 남부지검에 걸려있거든요. 우리가 진짜 이렇게 중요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아이 뭐 재판 갈 건데 뭐.
어. 가갖고도 별로 행복한 결과는 안 나올지 모르지만 아무튼 이 남부지검에서 이런 기업 범죄를 담당하기 때문에 중요한 점은 뭐냐? 돈 거래가 어마어마하게 일어난다는 거야.
음.
실제로 대한민국에 돈 있는 애들은 다 남부지검을 통해 갖고 소송을 하고 있고, 거기에 붙어 있는 변호사들이 어마어마한 거죠.
네.
그래서 뭐 김앤장을 비롯해갖고 뭐 이게 김앤장이라고 하는 아시아 최대 법무법인, 세계 십이 대 법무법인인 법무법인이 예, 세계 십이 대 법무법인, 뭐 십 대로 안 하고 십이 대인지 모르겠어.
세계십니다.
법무법인이 김앤장을 필두로 해갖고 태평양 광장, 뭐 율촌 뭐 이런 그, 그보다 조금 급이 낮은 변호사들이 쫙 깔려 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대기업들 같은 경우에 이러한 방식으로 법무팀을 자체적으로 두고 있지만 중대한 사건 같은 경우에는 자체 법무팀을 운영 안 하고 무조건 법무법인에다 맡깁니다. 그래야 승부를 이길 수가 있거든.
음.
그래서 김, 이제 삼성이 이런 사건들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어, 이제 어떤 김앤장이나 이런 대기업 변호, 이게 그 대형 변호인들을 계속해서 선호를 하는데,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삼성의 변호 스타일인 거예요. 그러니까 삼성이 기존에 이제 뭐 이거 자잘한 사건들은 뭐 다 아무데나 막 주긴 합니다만, 삼성이 반드시 이 그러니까 뭐 웬만한 걸 김앤장하고 처리를 하지만 뭐 저기 유산상속이나 뭐 아니 저기 그 뭐죠?
음.
분식회계, 어? 분식회계나 에버랜드 비자금 사태 등등 이런 굵직굵직한, 그러니까 기업의 명운이 달린 큰 사건들을 전부 다 김앤장하고 처리를 해왔는데, 유독 김앤장하고 안 하는 분야가 딱 한 군데가 있어요.
음.
음?
그게 뭐냐면 해외 기업하고의 소송 분쟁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애플이라든지 뭐 외국의 뭐 인텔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 안에서 이제 분쟁이 붙잖아요.
네.
그러면 그거는 외국 기업을, 외국 기업이 김앤장을 선임을 하고, 그 다음에 삼성은 그 이후에 다른 법인을 선임을 해갖고 경쟁을 한다는 거지.
음. 음.
나는 이걸 봤을 때 이게 짜고 치는 고스톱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나라 안에서 우리 기업들이 늘 이길 수 있는 이유가 외국의 기업, 외국의 기업이 예를 들어 한국에 소송하러 들어온다, 삼성을 하러 들어온다 라고 얘기하면 당연히 뭐부터 찾을까요?
음.
랭킹 일 위 기업을 찾겠죠.
네.
그래서 애플은 당연히 김앤장을 찍는 겁니다. 근데 왜 삼성이 애플이 소송을 걸어올 줄 알고 김앤장을 풀어놨을까요?
음.
일단 얘가, 얘들이 김앤장이 갖고 가면 난 다른 사람하고 붙여서 하면서 소송을 하는 척 하면서 결과적으로는 삼성에 유리한 합의를 이뤄내거나 나중에 삼성이 승소하는 그림을 만들어낸다는 거지.
음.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삼성이 거의 모든 법무법인들을 다 장악하고 있고, 특히 김앤장하고 연결고리가 크지만 해외 기업하고 할 때는 무조건 김앤장이 우선으로 다갑니다. 이게 일본 미쓰비시나 뭐나 다 그런 식으로 김앤장이 전부 맡고 있는 이유가 일부러 그쪽에다 맡기기 때문이에요. 그 피소송 당사자들이, 기업 당사자들이.
음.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삼성이 내부적으로 어 상속 싸움, 그러니까 뭐 집안 싸, 집안들끼리, 형제들끼리 이런 소송이 나잖아요. 절대 김앤장에 안 맡겨요.
음.
얘들이 얼마나 하이에나인지를 알거든. 그래서 그거는 내부 법률팀이나 뭐 율촌이나 이런 육칠위권 있는 이런 쪽을 갖고 해결을 한다는 거죠. 결과적으로 지금 남부지법을 비롯한 삼성이나 대기업들에 연관된 소송, 기업 범죄들을 전부 다루고 있는 큰 그림은 그냥 김앤장 대 피해자 코스프레인 거고요.
음.
그런 김앤장에서 기업 범죄를 구십구 년 이후에 지금까지 관장을 하고 진행을 하고 있는 사실상 김영무가 아닌 김앤장의 실질적인 돈을 제일 많이 버는 사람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전 강릉지청장 볼케이노 멤버인 유국현이라고 나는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대한민국에 있는 법조계의 최대 큰 뿌리 셋 따지자면 박영수, 유국현, 그리고 또 하나가 지금은 한동훈이가 그 자리를 차지하려고 했겠지만 양재택이었었다는 거죠.
음.
결국 이 셋의 뿌리가 결국은 모든 곳에 다 있다.
음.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국회의원 찾아와서 심상정이 배신 때린 얘기나 김진표가 개무시한 거 뭐 그 다음에 이와 관련해서 소송단이나 여기, 여기 관련한 시민단체들이 모였을 때도 국회의원 다 빠져나간 거는 너무 잘 알고 계실 거지만 일단 국회의원도 안 돕고 있는 이 소송을 또 다시 시작하게 되셨다고 합니다. 근데 남부지검에 대한, 남부지검에서 이 사건을 맡는 이상은 음. 결코 지금 우리 조정구 대표도, 조성구 대표도 이 소송을 이기기는 힘들 거예요. 네. 뭐 적정한 선에서 이게 언론을 타갖고 이게 언론 미디어를 많이 타게 되면 협의나 합의 조건이 올지 모르겠습니다만, 아, 암환자로서 지금 그 생계에도 어려움을 겪고 계신 조성구 대표가 어려운 길을 나서신 겁니다.
음.
네, 결과적으로. 그래서 어, 승리하게 된다고 해서 회사를 돌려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뭐 소정의 합의금 정도 이상을 받아낼 수 있는 여건 이외에는 없어요. 그 옛날 회사를 돌려달라고 할 수 없잖아. 옛날 회사를 옛날처럼 도, 어? 정상적으로 부활시켜놔라. 시간을 돌리지 않는 이상 그건 불가능해진 거기 때문에 에, 이 소송이 이 삼성의 또는 대기업의 부도덕한, 그리고 이 변호사와 어, 법원이 결탁해서 만들어내는 이러한 사건들에 대한 어떤 그 대표적인 모범 사례가 돼서 더, 더 이상 이런 사건들이 재발하지 않도록, 그리고 어떤 형태로든지 법적인 승리, 금전적인 보상을 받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그걸 그 내용들을 전체적으로 한번 봤습니다.
음.
근데 워낙 저도 삼성하고 엮여 있었던 그 경험, 안 좋은 경험들이 많아가지고, 네.
뭐
뭐 있었어요?
아, 그때 얘기했었잖아.
아, 강연? 어.
아니지. 그 강연은 나중에고, 내가 사업할 때 구십이 년도 이때
어. 어. 어.
네.
창원 삼성중공업하고 주거래, 주거래 관계를 갖고 있었는데, 에, 쉽게 말해서 이제 우리가 그쪽에서 의뢰한 금형, 금형 모델들을 우리가 자체 개발해가지고 우리 돈으로 만들어서 삼성에다 납품을 했어요.
음.
그래서 그 금형에 대한 디자인 기술이라든지 그 금형 자체가 우리 거였거든. 근데 나중에 우리 회사가 좀 어려워지니까 갑자기 선수금을 좀 땡겨주더니, 땡겨주더니 내려와갖고 우리 설계 도면에서부터 금형을 싹 걷어갔어요.
음.
아.
그리고 이를 우리한테서 뺏어간 거예요.
음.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우리, 우리 그 금형 관련된 아이디어를 그냥, 그냥 통으로 뺏긴 거죠.
음.
그러니까 이게 뭐가 중요하냐면 주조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쇳물이 이렇게 이제 들어가서 어떤 방향으로 공급이 돼서 어떻게 차올라서 어떻게 마무리를 한다.
음.
이게, 이게 그 쇳물이 흘러나가는 그 길을 차, 기, 길을 설계하는 이 기술이 제일 중요한 거였는데, 그때 일본도 못하는 걸 우리가 자체적으로 테스팅을 해갖고 이걸 만들어냈거든요.
음. 네.
그랬더니 초, 초도 물품만 납품을 받고 나중에는 그 금형하고 기술을 다 뺏어갔던 기억이 납니다.
음.
그런 게 몇 건이 있거든요, 삼성하고는.
아이.
아무튼 그 비슷한 일을 이, 당했는데 검찰도 이상하게 수사하고 판결도 이상하게 나고 그 결국 그 소송한 당사자만 이,
음.
환자 됐어요.
암 환자가 돼가지고 그 기초생활수급자가 돼가지고 또 우리가 도와주기도 이상하게 됐어요.
네. 이게, 이게 뭔, 뭔 그 변고입니까?
어.
아니, 최소한, 최소한 사람을 망가뜨리려고 하면 금전적인 손실에서 끝내야 되는데 아주 가정을 파괴해버리는 거야.
아이고 참.
음. 만약 내가 끝까지 버텼다 그러면 나도 그렇게, 우리 가족들도 또는 나머지 사업들도 그렇게 만들었을지 몰라요.
그렇죠.
그만큼 얘들이 잔인하다는 거지.
그리고 대부분의 그 검사나 판사들이 삼성의 장학생으로서 살고 있다는 게 그게 좀 황당한 일이고, 그리고 어제 그 더탐사에서는 삼성 관련 보도를 하던 사람들한테 뭐 보도하지 못하게 뭐 집을 주겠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이런 얘기들이 어제 있었습니다.
음.
네.
그래서 빨리 아크로비스타에 있었다는 삼성이 관리했다고 하는 이십 채의 집.
네.
네, 그걸 찾아, 찾아내야 되는데요. 그 등기만 보면 알 수 있거든요.
음.
임대차가 됐든 처음에 매입을 했든 그게 누구 명의인지 그것만 뒤져보면 알 수 있는데 그거를 안 하더라고.
네.
아직도 이상하잖아. 왜 아크로비스타는 난방비나 관리비 안 내는 세대들이 그렇게 많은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의심을 가져볼 만한데 그만한 대가가 있으니까 아마도 못 건드리는 게 아닌가 생각도 해봅니다.
자, 오늘은 빨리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laughs> 어머, 한 시 삼십 분이 지났는데
참 이상한 얘기 너무 많이 하셨는데
아, 본방을 <laughs> 진행해 보도록. 아, 뭐 안 되면 중간에 자르지 마.
심지어 덜 탐사도 아무 관계 없는 얘기를 오래 하셔가지고.
아니, 들은 얘기 똑같이 해줄 거면 우리가 무슨 의미가 있어? 그러면 뻐꾸기밖에 안 되는 거야.
음, 그러니까 더더 탐사로 바꿔요.
응?
음.
더 탐사, 더 탐사에 더더 탐사?
네.
아닙니다. 아직 우리는 부족하고 팩트도 많이 틀리니까.
알겠습니다.
음.
네.
<laughs>
권 기자님 팩트 꼭 고칠게요.
음.